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2000년 6월 13일 남북 정상회담차 평양을 방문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이 평양 순안공항 비행장에서 느닷없이 김정일과 손잡고 북한 측 리무진에 탑승을 해버렸습니다. 아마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은 모두 그때 상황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생중계를 지켜보던 우리 국민들은 화들짝 놀랐죠. 그리고 또 현장 수행했던 수행단과 경호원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통령이 경호수칙을 완전히 어기고 적군의 리무진에 탑승을 했으니 경호팀들은 당연히 안절부절 못하는 초비상 상황이었고, 평양 시내에 도착할 때까지 그 긴장감이 이어졌습니다. 무슨 일이라도 만약에 발생한다면 경호 담당자가 문책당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전쟁이 터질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정상회담이라고 하더라도 일국의 대통령이 신변 경호 조치도 없이 적국 지도자의 차량에 탑승했던 것은 그만큼 큰 사건이었던 것이죠. DJ는 이렇게 김정일과 단둘이서 리무진을 타고 45분간 밀담을 나누면서 평양 시내로 진입했습니다. 당시 남북 정상회담 이후 두 사람이 나눈 밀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증이 되어졌지만 밀담 내용은 그 이후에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24년 전 당시 두 사람이 나눴던 얘기는 당연히 비밀로 공개되지 않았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별도로 대화 내용을 남겨서 대통령 기록관에 보관했다는 말을 듣지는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 솔직하게 기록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어떤 식으로든 기록은 존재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재인이 도보다리에서 김정은을 만나서 반공개적으로 USB를 전달했는데도 내용이 공개되지 않고 있는데, 김대중과 DJ와 김정일은 차 안에서 밀담을 나눴으니 DJ가 공개하지 않으면 그뿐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다만 미국에서 도감청을 했다고 하니 미국 CIA의 캐비넷에는 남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당시 차량 안에서 김정일이 DJ에게 차기 대한민국 대통령 후계자로 노무현을 밀었다는 믿을 수 없는 극비 정보를 미국 정보당국이 확보해서 우리 측에 전달했다는 사실이 처음으로 알려졌고, 스카이데일리가 대화 원문을 입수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스카이데일리에 따르면 김대중, 김정일의 45분 차내 밀담은 CIA가 이대용 전 주 월남 한국대사관 경제 담당 공사입니다. 2017년에 사망했는데 이대용 전 공사를 통해서 우리 정부 국무회의 참석 고위급 관계자 3명에게 전달됐다고 합니다. 미국은 베트남전 당시 5년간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북한으로 귀순하라는 온갖 회유를 뿌리치고 끝까지 남아있다가 송환된 이대용 전 공사를 신뢰할 수 있다고 높이 평가해서 그에게 회담 내용을 알려줬다는 것입니다.
그래픽에서 보셨듯이 CIA가 입수해서 우리 측에 건네진 차안 밀담은 김정일이 동성한 DJ에게 차기 대선은 누구를 염두에 두고 있어? 이렇게 물었고, DJ는 호남 출신 한화갑이나 정동영이면 어떨까 한다, 이렇게 적답을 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한의 여당 대선 구도에 대해 적국의 수장이 질문을 하는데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는 것은 선뜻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DJ가 속으로 다른 계산을 하고 답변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DJ는 그렇게 적답을 했다고 스카이데일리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김정일이 그건 안 돼요. 노무현으로 하시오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글쎄 스카이데일리 표현이 그랬는지 아니면 원래 대화 내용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째 김정일이 DJ에게 명령조로 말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그런 대화 내용이죠. 김정일이 차기 대권 후보를 물었을 때 한화갑이나 정동영이라고 선뜻 대답했다는 부분도 많이 거슬리는 부분입니다. 당시 노무현은 50 청문회 스타로 대중적인 인기는 있었지만 민주계 잠룡들 속에서 대권 후보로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할 때입니다. 이 대목에서 DJ는 곧바로 수긍하지 않은 것으로 미 정보당국은 파악을 했습니다. 김정일이 노무현을 거명하자 DJ는 그 노무현은 경상도 출신으로 청문회 스타라고는 하지만 여론이나 인지도 면에서 훨씬 밀립니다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뉘앙스로 토를 달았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에 김정일은 노무현 아비의 원래 고향은 호남이고 처가 등 출신 성분도 좋소 여론이나 인지도는 선전선동을 통해서 충분히 월장할 수 있어 라고 DJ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월장의 북한 말은 담넘이라고 합니다. 김정일이 이북말로 표현을 했거나 아니면 우리 쪽을 염두에 두고 월장으로 발언을 했을 수도 있으며 스카이데일리가 입수한 대화 원문에서는 월장이란 용어가 사용됐다고 합니다. 월장할 수 있다는 발언은 선전선동으로 낮은 인지도를 극복해서 높일 수 있으니 안심하라, 이런 뜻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김정일은 그러면서 선거 문제는 우리와 연구를 많이 합시다 라고 말한 대목까지가 미 정보당국이 한국 측에 건넨 도감청 내용 중 한국 선거에 관한 핵심이라고 스카이데일리가 29일 밤 보도했습니다. 그 후 2년 뒤 전자개표기를 처음으로 도입한 김대중 정권 하의 민주당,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전신이죠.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노무현은 쟁쟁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빠르게 치고 올라간 끝에 민주당 후보직에 올랐고 그해 12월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당시 김정일과 DJ는 차 안에서 선친, 그러니까 김일성입니다. 김일성 생존 시 김대중만 충성한다는 발언을 했었고, 근데 이 발언대로라면 김대중은 김일성과 내통하고 있었다는 말인데, 글쎄요, 뭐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대화 내용은 반공법을 없애고 평화헌법을 만들어 통일에 대비하자. 또 김대중이 먼저 통일 대통령을 하고 김정일이 차기 대통령을 잇는다, 이런 내용의 대화를 주고받았다고 미국의 감청 내용으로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카이데일리가 이번에 입수한 도감청 내용에는 이 같은 내용들은 포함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도감청 내용이나 이번에 스카이데일리를 통해서 알려진 도감청 내용도 어느 정도 신빙성을 가질 수 있는지는 섣불리 단언할 수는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김정일의 리무진을 어떻게 도감청을 했을까요? 미국의 도감청 방식에 대해서는 이 사안을 아는 정보 소식통들 사이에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스카이데일리는 차 안에 직접 도청 장치를 설치했거나 북한 측 운전기사의 사후 보고 감청 또는 정찰 위성에 의한 원거리 감청 등 구체적 방식에 관해서 문의를 했는데, 소식통들은 모두 위성 감청에 대해서는 가능성을 일제히 부인했다고 합니다. 휴민트에 의한 정보 취득 가능성도 배제됐고, 결국 답변은 미국이 우리 측에 제공한 도감청 내용이다, 이렇게만 밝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24년 전의 DJ와 김정일의 대화 내용에 대한 미국의 기밀 문서는 아직 해제되지 않고 있습니다. CIA 관계자들에 따르면 보안 등급이 높은 기밀 문건은 최소 30년 이상 지나야 비로소 해제 또는 공개되거나 등급에 따라서는 영원히 해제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기밀 문서 공개로 북한 내 휴민트가 발각되거나 또 정보 수집 루트가 추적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2000년 남북 정상회담 당시는 물론이고 2002년 대선이 치러진 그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노무현은 마이너에 불과했습니다. 당시 제가 정치부 기자 10년차 정도였을 때인데 2002년 초 노무현과 그때 우리 회사 정치부 팀들과 식사를 같이 했었는데, 노무현이 그때 식사를 하면서 대선 출마를 꿈꾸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제가 저도 모르게 웃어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노무현은 민주당 내에서 마이너였고, 그때까지만 해도 한화갑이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였습니다. 2002년 민주당 대선 경선에서 리틀 DJ를 자처했던 한화갑의 인기는 제주도 경선에서까지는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유력한 대선 후보였죠. 그런데 광주 경선에서부터 노무현이 한화갑을 밀어내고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한화갑이 돌연 후보 사퇴를 했습니다. 뭔가 이상한 낌새를 차렸던 정동영은 DJ를 찾아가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다음 행보를 물었더니 DJ가 혼자 뛰는 마라톤을 봤느냐, 다음 선거도 있으니 이번에는 완주하라고 이렇게 독려했다는 후문이 정가에서 들립니다. 김정일과의 대화 때문이었는지 어땠는지는 몰라도 당시 DJ가 막판에 노무현을 밀었다는 것은 알만한 사람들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만약 김정일이 노무현을 낙점해서 DJ에게 강력하게 추천했다면 거의 꼴찌에 머물고 있던 노무현을 무슨 자신감으로 추천을 했을까? 이런 의문이 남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 미국의 도감청 자료에는 김정일이 선거 문제는 우리와 연구를 많이 합시다 라고 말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했는데, 스카이데일리는 김대중 정권이 선거 결과 조작이 가능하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온 전자개표기를 2002년 대통령 선거에 처음 도입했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개표 부정도 분명히 밝혀져야 될 의혹이고, 또 최근 들어 의혹들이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보다도 김정일이 정말로 DJ에게 노무현을 차기 대통령으로 추천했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